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엑스알피 holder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XRP가요, 거의 한 두세 달 동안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지금 다시 한번 이 박스 하단 부분을 이탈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많이 답답한 상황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XRP를 여러분들이 좀 어디서 물량을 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쯤 오를 건지 이거를 말씀드려볼 건데, 사실 지금 전 XRP가 조금 위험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따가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 비트코인이 지금 도미넌스까지 빨아먹고 상승을 보여주면서 시장을 흔들어대고 있는데, 결국에 도미넌스까지 빨아가면서요, 비트코인 가격은 오히려 좀 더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1억 5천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결국에 지금 1억 4,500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도미넌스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알트코인들이 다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죠. 이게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지금 비트코인을 현금화시키는 게 아니라요, 오히려 알트코인들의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엑스알피 또한 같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지금의 이런 차트적인 모습을 보면요, 이런 지금의 프랙탈이 이때하고 비슷하거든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다음에 여기 하단 부분에 매물대 있어요. 여기서 반등을 보여줬다가 이렇게 쭉 빠지는 이런 모습과 지금 동일하다고 보고 있어요. 저는 이게 지금 돌아와서 보게 되면 여기 매물대에서 반등을 보여준 다음에요, 다시 한번 아래로 이렇게 쭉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좀 보시면은 XRP의 좋은 타점과 그리고 언제쯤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이거를 다 가져갈 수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거를 인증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요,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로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두 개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요, 저는 꾸준히 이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는데 오늘은 이 보라코인에서 11% 정도 수익을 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보라코인을요, 저 혼자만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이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요, 오전 8시 48분에 보라코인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오른쪽에 이 계좌 영상은 이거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같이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에서는 절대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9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 10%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돈 잘 버시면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저는 돈 안 받습니다. 한 달만 지나도 저는 10억 넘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이거 수익 낸 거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 2시간 25분 만에 이렇게 11% 먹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 자율매수하라고 맨날 보내드리니까요. 9시 전에만 매수하시고 뭐 빠르면 5분에서 10분, 뭐 늦으면 오늘처럼 2시간 정도 걸리는데 12시가 되기 전까지 10% 수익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종목들 찾아야 돼가지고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를 보시면은 실제로 제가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XRP로 돌아와서요. 일단 XRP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XRP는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코인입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얘기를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고 XRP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오늘은 두 개의 dominance를 볼 겁니다. USDT 테더 dominance 하고요, 비트코인의 dominance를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테더 dominance를 먼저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테더 dominance는 조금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쨌든 이 USDT가 해외 거래소에서 알트코인이나 뭐 비트코인을 사는데 쓰이는 코인이거든요.
저희 업비트의 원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USDT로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 이 dominance가 높아진다는 거는 시장에 자금이 많이 쌓였다는 거겠죠. 뭐 비트코인이나 코인들로 들어가지 않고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약세인 상황이 나온다. 그쵸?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dominance가 차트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여기 아래 부분에서 지지를 받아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우상향하는 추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결국에 테더 dominance가 빠지면서 시장이 조금 활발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그쵸? 주말에 좀 많이 올라온 것들은 많이 올랐고 뭐 그랬는데, 지금 다시 dominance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뭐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현금화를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당장에 지금 차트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테더 dominance는 더 올라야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시장이 조금 더 하락하는 추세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이 XRP가 프랙탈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때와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 XRP가 한번 이렇게 쭉 아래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도 같이 보면요. 어쨌든 이 비트코인이 1억 5천만 원까지 올랐다가 1억 4,400만 원까지 떨어진 거에 대해서 dominance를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확인을 해보면은 결국에 1억 5천만 원까지 올랐다가 1억 4,500만 원까지 빠졌을 때 이렇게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비트코인 dominance는 빠져야 맞아요. 알트코인들이 가격이 그대로였을 때, 알트코인들의 전체적인 시가총액이 그대로 있다고 했을 때 비트코인만 빠졌으면 dominance가 당연히 빠지는 게 맞겠죠. 그런데 지금 dominance 차트를 보게 되면은 결국에 가격이 이렇게 빠짐에도 불구하고 dominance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건요, 알트코인들의 자금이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자금은 빠지지가 않고 알트코인들의 자금만 빠지면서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약세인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분들이 업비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거래 대금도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신규 자금이 아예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완전히 메마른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지금 당장 상승을 보여주기에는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XRP를 좀 보게 되면은 제가 처음부터 이때와 비슷하다, 그래서 지금도 좀 아래로 찔러주는 그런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줄이 여러 개 쳐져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오늘 신 게 아니고 4월쯤에 여러분한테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다 세팅을 해놓은 그런 선들이거든요. 그럼 4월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렇게 박스권에서 지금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런데 이 노란색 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그죠? 뭐 정확히 여기까지는 들어오진 않았지만 결국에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노란색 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에 이때하고 비슷하거든요. 지금 이때를 보게 되면요, 어느 정도 공간을 두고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떨어졌거든요, 이전에는. 그런데 이전에도 여기 보시면은 여백을 두고 상승을 보여줬다가 이렇게 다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다. 결국에 프랙탈이라는 거는 존재가 하기 때문에 이전의 프랙탈을 그대로 지금 어느 정도 보여줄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XRP를 좀 어디서 잡아가면 좋겠냐 이거를 말씀을 먼저 드리면요. 결국에 이전에 좀 여기까지 빠졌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당장에 여기까지는 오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이 지금 뭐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고 이게 dominance를 빨아먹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같은 가격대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XRP가 당장에 뭐 이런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노란색 선을 터치하러 올 거예요. 여기가 가격이 얼마냐면은 2850원이거든요. 이 가격이 올 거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을 보여줬을 때 어디까지 좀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냐? 그거는 이전 차트로 돌아가면 나와 있죠. 이 노란색 선에서 캔들이 마감이 된 다음에 이 위에 매물대 3010원의 매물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시면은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결국에 음봉으로 진행이 되긴 했는데 이 3010원의 매물대까지 올라와 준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XRP를 단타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한다고 하시면은 2850원에서 매수를 일단 진행을 하신 다음에 3010원에서 물량을 덜어가는 이런 대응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뭐 200원 차이밖에 안 나니까 여러분들이 뭐 수익이 별로 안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노란색 선부터요 3010원까지 보면은 6%의 수익입니다. 이 정도도 충분히 큰 수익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런 작은 파동에서 6%의 수익을 가져가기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쉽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6%가 절대 가벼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뭐 위에 물렸다고 하시더라도 지금 당장에 큰 상승을 보여주기는 힘들 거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2850원에서요 3010원에서 이 정도 대응만 하면은 여기 있는 소파동 정도 먹는 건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2850원과 3010원 이 가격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